여러분 반갑습니다. 바둑 최고수입니다. 오늘은 한게임 바둑 9단전 대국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판은 100번으로 두어가 보겠습니다. 눈먹자 구침하고요. 흑은 견고한 실리작전으로 두어 가겠다는 얘긴데요. 우상귀 쪽 3-3에 들어가고요. 밀어가겠습니다. 날일자 정도로 받아두어야겠죠. 하나 밀어놓고 일단 젖혀 이어가겠습니다. 흑은 날일자 정도나 이렇게 이어서 받아두면은 보통의 형태고요. 이런 쪽을 붙여서 타개를 해도 되고, 지금은 침착하게 좌하귀 쪽을 먼저 굳혀가겠습니다. 흑이 어깨 짚어서 전체 모양을 키워갈 수도 있고요. 그쪽을 짚어온다면은 일단 밀어가야겠죠. 한 번 더 밀고요. 지금 상황에서는 중앙 쪽을 빠져나가야 될 것 같아요. 원래는 날일자 두는 건데, 날일자 두면은 이제 중앙을 밀렸을 때 중앙의 모양이 너무 좋기 때문에 일단은 진출하는 식으로 두어 가야 될 것 같고요. 한 번 더 날일자를 나갑니다. 밀어가고요. 그렇게 두면은 계속해서 빠져나가겠습니다. 자, 튼튼하게 연결을 하고요. 여기가 흑이 나와서 끊는 수가 있기 때문에 일단 최대한 튼튼하게 두어 가는 거죠. 흑도 뭐 9자 정도로 받아둘 것 같아요. 일단 가만히 뻗어 두겠습니다.
자, 날일자 정도 가고요. 이렇게 되면은 일단 상변의 모양을 다 뚫었기 때문에 백 입장에서도 충분한 형태고요. 뒤쪽 날일자 정도 와가지고 차단을 하자고 할 수도 있겠네요. 가만히 늘어두고요. 막아서 받으면은 약간 나중에 뒷맛이 좀 나쁘거든요. 그냥 튼튼하게 뻗어둘게요. 그쪽을 간다면은 이제 날일자 정도 가가지고 중앙 압박하면서 좌변 쪽 모양을 키워가는 거죠. 자, 어깨 짚어서 전체 모양을 좀 견제를 해볼까요? 한 칸 뛰어가고요. 이 수는 뭐 당장에 안 받아도 되기 때문에 구하기 쪽 하나 붙여가서 응수를 물어보고요. 밀어갑니다. 그 다음에 두 칸 정도나 세 칸 정도 벌려서 자세를 잡아두면 되겠죠. 약간 흑이 중복이 되는 형태고요. 아직까지는 뭐 하변에 뛰어들어가지고 공격을 할 수도 있는 상황이고, 우변 쪽을 벌려두겠습니다. 뭐 그쪽으로라도 귀 쪽에서부터 다가가면 되고요. 착실하게 귀 쪽을 지켜가겠습니다. 그러니까 백 입장에서는 어차피 우변 쪽도 자세를 잡았고 하변 쪽은 좀 위험해졌지만 그래도 뭐 모양이 그렇게 큰 형태는 아니니까요. 이어서 받아주고요.
흑은 지금 중앙 쪽을 일단 잡아둬야 되는 형태인데요. 단수 하나 치고 그 다음에 이쪽에서 견제를 가겠습니다. 뻗은 수는 뛰는 것도 괜찮았겠네요. 일단 뭐 눌러 가가지고 자, 그쪽을 누르면은 백도 여기를 계속해서 뻗어서 화변의 모양을 완벽하게 무너뜨려 놓으면 되죠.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다음에 막아가는 것도 강력하고요. 일단 막아보겠습니다. 일단 이쪽을 끊고 빠져나오고요. 그렇게 받아주면은 일단은 뻗어 나오면서 중앙은 자체적으로 방어가 되는 상황이고, 그쪽을 가면은 이제 넘어가면 됩니다. 넘어가면은 우변 쪽도 깔끔하고 중앙 쪽은 상당히 두터운 형태예요. 여기도 하나 받아둬야죠. 안 받으면 이제 찌르고 끊어가는 수가 있으니까. 이제는 뭐 중앙 쪽을 키워가자는 얘긴데 하나 정도 빠져나가서 견제를 하면 됩니다. 지금 상황은 하변 쪽이 너무 눌려버렸어요. 흑 입장에서는. 여기는 밀어주고 어차피 좌변 쪽에서 좀 당해도 괜찮아요. 왜냐면 중앙 쪽을 또 백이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중앙 쪽을 진출을 해서, 그러니까 좌변에서 당한 만큼 하변도 눌렀고 중앙 쪽도 많이 깨는 형태거든요. 그러니까 뭐 중앙 쪽은 받을 수는 있겠지만 그렇게 집이 많이 늘어나는 자리는 아니에요. 찝어서 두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그러면은 호구 정도 쳐가지고 중앙 쪽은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여기도 하나 빠져놓고요. 이제는 좌변 쪽에서 다가가겠습니다. 단수도 하나 치고요. 구자를 먼저 가겠습니다. 그쪽을 받아둔다면은 백도 중앙 하나 지켜놓고요. 혹시라도 이제 연결고리가 끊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두텁게 이제 두어가면 되는 거죠. 글쎄요, 이거는 올라서도 될 것 같은데요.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생각보다 지금 백이 두터운 형태거든요. 차단을 하고요. 이거는 뭐 다 받아줘도 크게 상관없습니다. 이쪽을 이어둬도 되고요. 왜냐면 끊어봤자 중앙을 잡으면 그만이고, 그러면은 좌변 쪽에서 살려내야 되는데 글쎄요, 백이 좀 두터운 형태여가지고 살려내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번 남았습니다.
그나마 한 칸을 뛰고 3-3을 들어가는 게 가장 맛이 나쁘기는 하겠네요.
하나, 둘, 셋, 넷.
그 정도는 넘겨줘도 크게 상관없어요. 지금 상황에서 뭐 여기 넘어가자고 하는 건 아무것도 아니기 때문에. 왜냐면 그만큼 좌변 쪽의 손실이 크다는 거죠.
하나, 둘, 셋. 승리를 축하합니다.
이렇게 해서 좌변 쪽이 잡히면서 마무리가 되었고요. 전체적으로 복기를 한번 해보면은요. 보통은 날일자 정도 받아두는 거고요. 실전은 이어서 받았는데 이 모양 자체가 나중에 붙여 들어가는 수가 강력해요. 빠지면은 이런 식으로 활용한 다음에 빠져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상변 쪽에도 맛이 나쁜 형태고요. 이제 억지로 막 중앙을 막아가려고 하지 말고 그냥 여기 틀어 막고 뒀어야 돼요. 백이 견제하면은 손 빼는 식으로 가는 건데 여기에는 억지로 막으려고 할수록 계속해서 뚫리는 형태고, 그러니까 이렇게 돼버리니까 여기 세력 자체가 큰 의미가 없어졌죠. 빠지는 것까지 선수가 되고, 그러니까 귀 쪽에서 흑이 파고들면서 약간의 이득은 받지만 여기 세력이 지워진 게 너무 크고 이 돌도 곰마가 되는 형태고요. 그러니까 지금도 당연히 이쪽으로 나가야죠. 지금 상황에서 이제 중앙 쪽은 더 이상 키워가기가 애매해요. 여기 다 뚫려버렸기 때문에. 실전에는 좌변 쪽도 백이 좋아지는 형태고, 여기 지금 어깨 짚는 수가 굉장히 좋아요. 여기 전체 모양을 지우면서 파괴가 되는 형태이기 때문에 붙여서 빠져두게 되니까 여기도 지금 모양이 흑이 너무 중복이 되는 상황이고요. 지금은 그냥 빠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아무것도 건드리지 말고. 그리고 보통 여기를 이제 끼워 이어서 두는 거죠. 두면은 한 칸 뛰어나가서. 실전은 흑이 모양이 너무 중복이 되어버렸고, 일단 우변 쪽이 다 자세를 잡은 형태여가지고 백 입장에서는 이 돌을 가볍게 봐도 돼요. 왜냐면 우변이 깔끔하게 타개가 되어 있으니까. 실전에는 귀 쪽도 백이 지킬 수가 있는 상황이고 좌변 쪽 모양도 아주 자연스럽게 좋아지는 형태죠. 이제는 중앙 쪽을 키워가는 형태인데 사실 지금은 중앙 쪽을 키워도 큰 의미가 없어요. 여기에서 돌이 오기 때문에. 근데 마찬가지로 이쪽을 키워가더라도 뭐 이렇게 한 칸 뛰고 날일자 정도만 가도 중앙이 많이 깨지는 형태가 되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 키우는 것 자체가 큰 의미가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뭐 좌변을 뛰어든다거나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집이 되는 자리를 뒀어야 되는 자리고요.
실전은 얼핏 보기엔 중앙이 커지는 것 같지만 이런 식으로 좌변 쪽부터 백이 키워갔을 때 흑이 지금 깨야 되는 상황이니까 이렇게 돼버리면은 하변 쪽 흑 모양이 완전히 다 지워지는 형태고요. 지금도 끊어서 버텨야 되는데 막아가면은 이게 잡아도 활용을 좀 많이 당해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두고 젖혀가는 식의 진행인데요. 이것도 이어서 버티고 뭐 이런 정도의 형태인데 단수 치게 되면은 잡기는 잡아내요, 흑이. 근데 여기까지 다 당해야 되니까. 이제 실전은 이 중앙이 끊으면서 살아가는 바람에 다음에 때려가는 수가 강력하니까 이을 때 건너가게 되니까 일단 하변 쪽은 최대한으로 눌렀고 우변 쪽도 깔끔하게 건너가는 상황이라 바둑 자체가 이미 흑이 좀 괴로워진 거죠. 그러니까 지금 상황에서는 중앙 쪽 키워가기도 어려운 상황이고요. 결국에 중앙이 뚫려버리게 되니까 여기서부터는 차이가 굉장히 많이 벌어져 있죠. 25집 정도 차이인데 이제는 백 입장에서 두텁게 마무리만 하면 돼요. 중앙 이제 튼튼하게 지켜가지고 지금 상황에서 이거를 붙여가는 것도 좀 무리수고요. 그냥 요 정도밖에 안 되는 거죠. 백 입장에서 강력하게 반발하게 되니까 지금 그나마 좀 어려운 게 이거를 띄고 여기를 두는 수가 그나마 어렵거든요. 만약에 이쪽을 두면은 밀고 이런 식으로 둬가지고 지금은 치받는 게 선수니까 이렇게 두면은 사는 형태가 나오고요. 물론 백도 여기에서 이렇게도 잡으러 갈 수 있고 이렇게도 둘 수 있는데 이렇게 잡으러 가면은 둘 때 건너가야 되는데 근데 이것도 좀 살기가 쉽지는 않겠네요. 단수치고 이어가게 되면은 이 궁도 자체가 사는 모양이 잘 안 나오죠. 근데 실전에 뭐 마찬가지로 이 수는 큰 의미가 없어요. 그냥 이렇게 해서 넘겨주게 되면은 이런 정도 방어가 되는 형태인데 이 좌변 쪽이 다 떨어지는 형태여가지고 지금은 뭐 차이 자체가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차이가 된 거죠. 이렇게 해서 오늘은 한 게임 바둑 9단전 준비해봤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재밌는 바둑으로 여러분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